대해서 승복하지 않는 것은 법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태도의 아닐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요, 방어권을 행사하는 차원에서 이전에 있었던 그런 단계 단계별로 이의 제기를 신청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법적으로 허용이 되는 측면이었고, 이 탄핵 심판 변론에 대한 승복은 사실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
예.
이 탄핵 심판 과정에서 어떤 그 절차상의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고 적극적으로 증인 신청을 하고 다투고 어떤 증거를 사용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에 대해서 그 변론 절차 내에서 다투는 것은 방어권 보장 측면에서 허용이 되겠지만, 이 탄핵 심판 변론에 대해서 승복하지 않는 것은 이 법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그 범위 내의 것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감안을 해야 된다고 보고, 지금 어떤 승복의 메시지를 내야 된다라는 것은 사실 법치 보장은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
아, 이게 문제인가.
예.
당연한 것이 지켜지지 않을까 봐 우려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거든요. 이 부분은 우리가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누구라도 재판의 결과에는 승복하는 것이 맞다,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.
내가 링크해라고 털렸나? 아,
네, 지금 가장 우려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성공.